틀은 깨끗하게 준비를 했어요. 이 상태에서 오일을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키친타올로 코팅을 해줍니다. 마시멜로우가 손에 달라붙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전분을 사용하는데 이번엔 전분을 사용하지 않으니까 대신 기름칠을 해주는 거예요. 제일 먼저 젤라틴을 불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물을 사십 그램 계량해 볼게요. 일단 물 사십 그램에 젤라틴 가루는 십 그램 넣어줄게요. 섞어줍니다. 시럽을 끓이기 전에 먼저 계란 흰자를 좀 휘핑해 줄게요. 팬을 준비해 주시고요. 팬에다가 설탕과 물을 넣어서 시럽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설탕을 백이십 그램 넣어줄게요. 물을 삼십오 그램 넣어줍니다. 물엿을 십오 그램 넣어줄게요. 이 상태로 불에 올려줍니다. 절대 이 상태에서 젓지 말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끓여주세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이렇게 설탕이 녹고 투명해져요. 완성된 시럽을 거품을 낸 계란 흰자에 졸졸졸 조금씩 흘려 넣어주세요. 이때 휘핑기는 계속 돌려주세요. 시럽이 다 들어가고 흰자와 시럽이 잘 섞이면 휘핑을 그만해도 돼요. 휘핑기를 휘휘 저어서 높이 들어 올렸을 때 이렇게 주르륵 흐르는 정도예요. 시럽이 잘 섞인 것 같아요. 그럼 이 상태에서 젤라틴을 넣어줄 거예요. 젤라틴은 물을 한 스푼 더 넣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줄게요.
녹인 젤라틴은 머랭 안에서 굳지 않도록 재빠르게 휘핑기를 이용해서 섞어줍니다.
젤라틴을 넣으면은 이렇게 되게 묽어져요. 주르륵 흐르죠. 이 상태에서 물기 조절을 하시면 되는데 그 전에 색소를 좀 넣어줄게요.
저는 파란색 색소랑 초록색 색소를 함께 사용했어요. 중간중간에 색을 봐가면서 색소를 추가해주세요.
천천히 리본 모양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여기까지만 해줄게요. 지구젤리 안에는 블루베리 잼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집에 있는 딸기잼 만들어 놓은 걸 사용하려고요. 마시멜로우도 여기 넣어줄게요. 여기 조금 마시멜로우를 덜 넣었어요. 여기다가 녹색을 넣어서 섞어줄게요. 저는 지구 느낌을 더 살리기 위해서 틀에다가 마시멜로우를 좀 칠해줄게요. 그 위에다가 또 나머지 반죽을 덮어줄게요. 이 상태로 꾹 눌러주면은 남는 마시멜로우가 이 구멍을 통해서 나오게 돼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 나올 수 있도록. 이 상태로 냉장고에서 굳혀줄게요. 먹어볼게요.
딸기잼이 좀 가라앉았어요.
마시멜로우는 많이 단데 딸기잼이 약간 레몬즙이 많이 들어간 상콤한 느낌이라 좀 물릴 수 있는데 딸기잼 때문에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지구젤리 모양이 초록색이 같이 들어가니까 더 지구 같아 보이지 않나요? 일반 마시멜로우보다 젤라틴을 더 넣었더니 좀 더 쫀쫀한 느낌이에요. 젤리 같은? 근데 달아서 많이 먹지는 못하겠어요. 여기까지만 먹을게요. 이렇게 오늘은 요즘 핫하다고 하는, 좀 지났나? 하여튼 지구젤리를 만들어서 먹어보았어요. 굉장히 달아요. 그래도 작은 사이즈로 한 개씩은 괜찮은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